네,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아이티 트렌드를 읽다 일상 아이티입니다. 자, 금요일 오전 들으시면 더 좋고 퇴근 시간에도 들으시면 더 좋은 일상 아이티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아, 우선 어제 제가 녹음 음질 부탁드렸었는데 어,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로 카톡 메시지를 주신 분들도 있어서 훨씬 좋아졌다라는 얘기를 해주셔갖고 그동안에 제가 왜 이 마이크를 안 쓰고 있었을까 이런 후회를 좀 하게 되네요. 다시 또 좋은 목소리로 이야기 드릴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소식은 갤럭시 이야기부터 전해드릴게요. 갤럭시의 수리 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게 공식 뉴스룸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어, 이 수리 모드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스마트폰 수리를 맡길 때 수리 모드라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 우리 그럴 때 좀 찜찜할 때 있죠. 아무리 기사님들한테 맡긴다고 하더라도 요즘에 스마트폰에 별의별 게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사진도 있고 영상도 있고 저희들이 돌아다녔던 사이트에 대한 주소도 있고 음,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문제가 있다 보니까 수리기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돌려보시거나 누군가한테 이야기하진 않겠지만 가끔씩 우리가 컴퓨터 수리를 맡길 때 어, 악재가 펴지는 일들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수리모드 버튼을 누르고서 맡기시게 되면은 스마트폰이 잠금 해제된 상태로 돼요. 이게 잠금 해제라는 말이 잠금 해제되니까 이제 껐다가 키더라도 비밀번호 패턴 입력 안 하는 거죠. 알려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좋고, 그리고 음, 사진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렇게 개인정보 보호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있다라면은 이거는 접근할 수 없게 되네요. 기본 설치 앱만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아, 말 그대로 갤럭시폰 처음 받았었을 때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는 앱만 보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모든 서비스에 도입되는 건 아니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부터 도입이 돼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나면 수리 모드 쓸 수 있고 어, 당연한 얘기겠지만 나머지 폰에서도 적용이 되겠죠. 뭐 삼성은 노스볼트도 있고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확실히 삼성이 보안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메인 소식은 싸이타운으로 준비를 했어요. 싸이월드라고 한글과, 싸이월드하고 한글과 컴퓨터. 한글 컴퓨터에서는 계속해서 제휴를 맺고 있었었고 한컴타운이란 걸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었고 저희 코너에서도 한번 이야기 드렸었는데 한컴타운이 나왔었을 때 웹에서 쓰는 모습하고 제가 폰에서 쓰는 모습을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보여드리면서 아, 약간 실망스럽다라는 얘기했었습니다. 왜냐면은 게더타운과 같은 서비스처럼 만들었는데 이 투디 캐릭터가 이 점 오디 공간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좀 불편한 것들도 있고 이것 도대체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다. 근데 그건 베타 버전이었었거든요. 이제 정식으로 나오게 된 건데 정식으로 나오면서 이름도 바꿨습니다. 싸이타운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싸이타운이라고 구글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안 나옵니다. 아직까지 구글에 반영이 돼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네이버에서도 아직까지는 싸이타운으로 검색하시기보다는 한컴타운으로 검색을 하는 게 싸이월드 점 한컴타운 점 컴이라는 사이트로 쉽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어, 기사 내용에서 보시다시피 싸이월드 한컴타운 법인을 아예 차린 거예요. 그래서 동일하게 제휴를 맺고 있는 거죠. 예전에 공개했던 영상에 비해서는 상당히 좋아진 걸 볼 수 있는데, 우선 웹사이트를 들어가 보게 되면은 캐릭터 전체를 전체 디자인을 다시 한 것 같습니다. 좀 귀엽게 디자인을 했고, 나를 표현하는 귀여운 쓰리디 캐릭터를 선택하고 뭐 광장을 누비고 새로운 친구도 만들고 대화를 나눠보라고 되어져 있는데, 기존하고 다르게 웹에선 돌아가지 않고 앱 기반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앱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주민등록증으로 내 소개를 특별하게 이런 메뉴들이 있어요. 저도 좀 만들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싸이월드 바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싸이타운이라고 다운받으시면 되고 싸이월드를 업데이트 하시면 돼요. 근데 재밌는 게 제가 로그인을 하면서 보다 보니까 어, 당연한 얘기지만 싸이월드에 종속되어서 시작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싸이월드 로그인을 가지고서 그게 있어야지만 입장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구글 아이디라든지 아니면은 구글 아이디, 음, 아이폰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애플 계정, 싸이월드도 물론 로그인할 수 있지만 이런 것들로 로그인을 하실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웬만하면은 분리를 한번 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애플 아이디로다가 로그인을 한 상태이고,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싸이월드 다시 앱을 실행하시게 되면 오른쪽 위에 그 문 모양이 하나 나와요. 이걸 누르게 되면 싸이타운으로 이동하는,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도시로 간다, 이런 개념을 살짝 심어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어쨌든 제가 애플 걸로 먼저 로그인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싸이월드에서 눌러서 들어가니까 또 안 되더라고요. <laughs> 사소한 좀 오류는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화면 통해서 보시는 분들은 보실 수 있고 오디오 클립 통해서 보시는 분들은 귀로 들으시면 되는데, 아, 사실상 쓰리디 그래픽이 적용이 됐습니다. 쓰리디 그래픽이 적용이 돼서 가지고 돌아다니게 되면은 이거 좀 신기하다. 그리고 기존에 비해서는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상당히 잘 만들어서 이 점 오 디 그래픽보다 쓰리디가 도입이 된 게 좋죠. 어, 돌아다닐 수 있는 기억이 있고 기능이 있고, 캐릭터들도 기본에 제공되는 두 개의 캐릭터 외에 한 열 가지? 그 중에서 하나를 또 골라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액티비티 기능이 있어서 과일도 따먹을 수 있고 춤도 출 수 있고 휴식도 취할 수 있게 되어져 있어서 약간은 그 뭐랄까 동물의 숲을 좀 닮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나오자마자 테스트를 해봤을 때에는 일단 과일을 먹는 기능은 찾을 수가 없었고 춤추는 기능도 버튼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제 앉아서 여유 있는 휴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게 어디서 가능한가 봤더니만은 이게 자기 홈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또 이 싸이월드 홈이 그 싸이타운에서 들어간 나의 집이라는 게 싸이월드랑 연결되는 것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자꾸 좀 분리를 시킨 듯한 느낌이 드는데, 아, 이 집 모양이 있고 이 집 안에 의자가 있고 컴퓨터 책상이 있고 이런 데는 의자에 앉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적용이 된 것 같아요. 나중에는 이 안에 있는 것들을 다양한 돈을 주고서 혹은 뭐 싸이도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 다음에 꾸밀 수 있도록 만들겠죠. 친구를 초대하는 기능도 들어갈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한 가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홈페이지 있는 기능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은 게 좀 아쉽고, 오늘은 첫날이라서 그런지 오후 여섯 시부터 이벤트가 좀 있었습니다. 인증샷을 찍게 되어져 있는데, 이건 또 제가 아이폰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갤럭시로 들어갔을 때는 좀 더 원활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문제는 또 확인해보고 나니까 사람들 잘 안 된다는 내용이 많아갖고, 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과 어디서 갔나요? 상위작은 버튼이 있다는 것들, 닉네임 설정하는 것들, 채팅, 채팅은 잘 됐었었고요. 대기실에 있는 의자 앉을 수 있다는 것들, 뭐 입점 제휴 문의에 대한 것들 받고 있습니다. 약간은 좀 너무 급하게 나온 거 아닌가? 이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아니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좀 급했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때는 나와야겠죠. 그래서 지금도 백 퍼센트 완벽해서 런칭을 했다라기보다도 이제 앞으로 새롭게 만들어 나갈 예정이다. 아, 많은 참여 부탁한다. 이렇게 좀 마무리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급했던 이유는 이제 당연하겠지만은 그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일정이 많이 늦어졌기 때문일 겁니다. 자, 싸이월드 그리고 싸이타운 제대로 나왔다라는 거, 승부는 지금부터다, 이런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어떤 기능이 더 있는지 더 자세하게 보고 나서 여기서 친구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능이라든지 이제 앞으로 이제 도토리 은행부터 시작해갖고 나머지 회사들도 입점을 하려고 할 테니까 이게 어떻게 갈지, 그리고 또 기다리는 게 있죠. 카카오에서 나오게 되면 또 어디에 힘이 실리게 될지 이거 즐겁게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번 다운받아갖고요. 한번 맛배기로 들어가 보시죠. 아이티에 대한 얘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금요일 저녁 불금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